어, 자, 필수예제 칠 번 할게. 필수예제 칠 번. 음. 자, 여기는 이제 공식은 아니야. 공식은 아니지만, 자, 꼴이 무슨 꼴이야? 영분의 영 꼴이죠. 자, 영분의 영 꼴은 현재 상태로 판단할 수 없어. 뭐 해야 돼? 식을 변형해야 돼. 응? 수렴하는 형태로. 자, 그러면 요게 지금 이분의 파이, 즉 구십 도로 가는 극한인데, 자, 우리 변형할 수 있는 게 코사인 제곱 있잖아? 여기 코사인 제곱이 뭐니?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지. 어, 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일이니까. 그러니까 요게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란 말이야. 음. 자, 그리고 얘가 여, 지금 얘가 영으로 가잖아. 그 영으로 가는 인수를 뭐 해야 돼? 약분해야 되겠지, 그지? 얘들아, 약분하고 나면 뭐가 남겠니, 여기? 어, 일 플러스 사인 x가 남겠죠. 응? 자, 그러면 사인 구십이 얼마야? 일이잖아. 그래서 뭐로 수렴해? 어, 이로 수렴하겠다. 이런 얘기지, 그지? 응? 자, 그 다음 이 번 갈게, 이 번. 자, 탄젠트 파이. 탄젠트 백팔십 도 영이고요. 자, 사인 이 파이도 뭐야? 어, 영이야. 그지? 응. 자, 그러면 요것도 영분의 영 꼴이잖아. 어? 그럼 변형을 좀 해야 되는데, 어, 탄젠트는 뭐분의 뭐로 변형이 되니? 어, 그치. 코사인분의 사인이잖아. 근데 분모에 가 있으니까 뭐분의 뭐야? 사인분의 뭐? 코사인이 되겠지, 그지? 자, 탄젠트 이렇게 쓸게. 어? 얘들아? 자, 그리고 여기 사인 이엑스잖아. 너희들 배각 공식 기억나니? 어? 어. 앞에서 했으니까. 사인 이엑스가 뭐지? 두 배 사인 x 코사인 x야. 응. 좀 약간 공식이 덜 된 사람들은 얼렁얼렁 외우세요. 자, 그 다음 요거 두 개 뭐 돼? 어, 약분되고. 자, 그 다음 코사인 파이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 되지? 그래서 뭐로 수렴? 이로 수렴하겠지, 이렇게. 얘들아? 응. 이해 갔니? 응? 자, 필수예제 칠 번은 이 정도 하고 그냥 일단 넘어가고 팔 번까지 쭉 갈게. 공식까지. 자, 여기는 이제 필수예제 팔 번은 공식 문제가 되겠죠? 공식 문제. 응. 어. 야, 이제 우리, 어, 이제 지수도 그렇고 삼각함수도 그렇고 쉽게 가자. 야, 여기 변형하는 주체가 여기거든? 여기 삼 엑스하고 사 엑스. 이거 얼마로 수렴할 것 같니?
그냥 삼분의 사로 수렴하는 거야. 얘랑 얘 바라보면 돼. 응? 응. 이유는, 아, 그래. 이유는. 그래도 한번 보여줘야지. 어. 앞으로는 그냥 바로 판단해버리면 돼. 분자분모로 x로 나누잖아, 이렇게. x로 나누고, 사인 삼 엑스도 누구로 나누고? x로 나누고. 근데 여기 사 엑스니까 여기 뭐 붙이고? 사 붙이고, 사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 삼 엑스니까 여기 삼 붙이고, 삼 붙이고. 그러니까 어차피 이게 다 일로 가잖아. 어, 그럼 결, 결과적으로 뭐분의 뭐로 수렴이야? 삼분의 사로 수렴해지지? 그렇게 그냥 보면 돼, 얘들아. 자, 여기 이 번도 있잖아. 어? 내가 요령을 알려주면 방금 같은 형태로 생각을 한다면 그냥 얘분의 얘로 생각해도 되는 거야. 그지? 어, 봐봐. 여기 있는 얘를 똑같이 분모에 쓸 거 아니야. 걔를 다시 한번 뭐 해야 돼? 약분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렇게 변형하다 보면 어차피 뭐분의 뭐로 바뀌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분의 여기 사인을 마치 뗀다고 생각하고, 응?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 이렇게. 자, 그러면 분자분모를 뭘로 나눌 거야? x로 나누겠지. 영분의 영꼴이니까. 그지? 이렇게. 응? 그러면 여기 나누고 나면 어차피 x가 영으로 가니까 여기는 다 영으로 갈 거고, 여기 여기 일 차항 계수로만 수렴하겠지. 사분의 이니까 얼마? 어, 이분의 일이 되겠지. 이렇게. 응? 얘들아, 이해 갔니? 자, 그 다음 요것도 마찬가지야. 변형을 하면 어차피 우리가 변형을 해야 될 부분이 여기잖아. 어? 그러면 여기 있는 탄젠트 뗀다고 생각하고 그냥 뭐분의 뭐로 생각해야 돼? x분의 뭐? 탄젠트 x로 생각하셔도 되고, 자, 얘도 어차피 공식에 의해서 얼마다? 어, 일이 되겠지. 자, 그리고 이거 내가 외우라고 그랬지? 어, 이렇게 문제로도 많이 나오고 가끔 문제 속에 섞여서도 많이 나오고. 음. 자, 한 번만 증명합시다. 예, 한 번만. 음. 너희들 반각 공식 기억나니? 음. 내 기억을 떠올려 줄게. 이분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얘들아, 이게 뭐, 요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뭐지? 네, 일단 요렇게 변형할게. 야, 이거 이분의 이분의가 뭐야, 이거?
자, 반각 공식에 의해서 이분의 얘가 누구냐면 사인 제곱 이분의 x란다. 뭐 다르게 증명할 수도 있긴 한데, 응? 일단 뭐 반각 공식 떠올릴 겸 이렇게 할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는 사인 제곱 이분의 x하고 똑같은 애야. 반각에 의해서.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수렴하려면 뭐로 묶어 빼야 되냐면, 아, 그치? 변형을 하려면 수렴하는 형태로 변형하기 위해서 공식 적용을 하려면 제곱으로 묶어 빼야 돼. 자, 그러면 여기 사인 몇 x가 있어야 되지? 어, 사인 이분의 x가 있어야 되지? 얘들아, 이거 이해 가니? 응? 자, 그러면 여기도 뭐가 있어야 돼? 어, 이분의 x가 있어야 돼. 그럼 여기 이분의 일이 딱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 지금 여기 있는 식하고 똑같다고. 여기 있는 식하고 지금 여기 있는 내가 변형한 식이 똑같은 식이야. 응. 그럼 어차피 얘는 뭘로 가죠? 일로 가지? 어, 해서 뭘로 수렴한다? 이분의 일로 수렴한다. 뭐 당연히 다르게 증명할 수도 있고. 응? 자, 반각 공식 지금처럼 이렇게 증명하셔도 되고. 자, 결론은 얼마? 이분의 일로 수렴. 오케이?
이 곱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아니네요. 얘가 번분수에서 사잖아, 사. 사. 사랑 여기 있는 이분의 일이랑 곱해야 이. 응, 응. 됐지? 어? 응. 이거는 그냥 외우고 다녀. 얘들아. 이거 외우고 다녀, 그냥. 어? 응. 아니, 뭐, 더 쉬운 증명도 있어. 이거 합쳐 써서 증명하는 것도 있어. 어? 어, 이렇게 증명하는 것도 있다고. 일 플러스 코사인 x. 분자분모에 일 플러스 코사인 x를 곱해. 그러면 얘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뀌잖아. 그럼 얘가 누구지? 사인 제곱이지, 사인 제곱. 자, 그러면 사인 제곱하고 여기 x 제곱하고 이렇게 뭐가 돼? 일로 수렴하지. 그 다음 코사인 영이 일이니까 이분의 일로 수렴하는 거 이렇게 증명해도 돼. 응? 응. 근데 너희들 반각 공식 좀, 응? 떠올리라고 한번 해준 거야. 응? 됐죠? 자, 일단 여기까지.